십 년 후에도 AI가 절대 대체하지 못하는 직업 십 위를 아십니까? 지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. 일 위는 심리상담사입니다. 공감과 정서적 교류, 그리고 인간만이 줄 수 있는 깊은 신뢰감은 AI가 흉내낼 수 없습니다. 심리상담사 구인과 채용 정보를 찾으신다면 심리잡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 위는 창작 예술가입니다. 감성과 문화, 그리고 작가의 의도까지 담긴 원천 창작은 인간의 고유한 영역입니다. 배우와 예술 분야 채용 소식은 액터잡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취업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다음 편이 이어집니다. 삼 위는 전문 외과 수술 의사입니다. 수술 중 돌발 상황에서의 창의적인 판단과 즉각적인 의사결정은 오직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관련 구인구직 정보는 간호잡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사 위는 재난·구조 전문가입니다. 위험한 현장에서 사람을 구하는 신속한 판단과 구조활동은 에이아이로는 절대 대체할 수 없습니다. 소방구조 분야 채용 소식은 소방잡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 위는 유아와 특수교육 분야의 멘토입니다. 아이의 성장을 돕는 동기부여와 인격 형성은 인간만이 해낼 수 있는 중요한 역할입니다. 관련 채용 공고와 취업 정보는 보육잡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육 위는 전시와 예술 분야의 큐레이터입니다. 작품의 가치와 관람객의 감성을 연결하는 섬세한 스토리텔링은 AI가 결코 만들 수 없습니다. 큐레이터 채용과 취업 정보는 큐레이터잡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칠 위는 프리미엄 네일 아티스트입니다. 손끝에서 완성되는 정교한 디자인과 고객 맞춤형 창의성은 사람의 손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네일아트 관련 채용과 구직 정보는 네일잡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팔 위는 사회복지사입니다. 위기 상황에서의 신속한 대응과 깊은 공감, 그리고 따뜻한 지원은 에이아이로는 불가능한 영역입니다. 사회복지사 취업과 채용 정보는 사회복지넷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구 위는 스포츠 선수와 감독입니다. 즉흥적인 판단과 팀워크, 그리고 심리전과 리더십은 AI가 절대 따라올 수 없습니다. 스포츠 관련 채용과 취업 정보는 스포츠 강사잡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십 위는 종교 지도자와 영적 멘토입니다. 믿음과 가치관, 그리고 깊은 영적 교감은 오직 사람만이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교회 사역자와 종교 지도자 채용 정보는 교회잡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지금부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취업과 채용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